엄마 생신 축하드려요.
심하다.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아요.
빨리 결혼할게요 해야지.
아, 그거 거짓말하면 안 돼.
그래.
사진은 우리가 찍어야 되는 거지? 그지?
우리 집에 가가지고 잘 먹는
내 들고 다니고 찍어야겠다.
셋째 딸은 뭐야? 손도 안 보고 데려간다는 거야. 셋째 딸이?
보지도 안 하고 그냥 오케이.
아니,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제일 보기
다섯째 누가 데리고 가지도 않는데 우리가 또 모셔갖고.
미경이네?
이거는 동영상을 한마디씩 하는 걸로.
영희 씨한테 한마디.
예쁘게 나오고 있는 거야?
어, 너무 예쁘다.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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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사랑하는 김영희 엄마. <laughs> 부끄럽네. 엄마 건강하시고요. 제 옆에 오래오래 계세요.
장모님 생신 축하드립니다. 건강하세요.
다 형식적인 말.
알았어, 언니.
엄마, 할머니 생신 축하한다고 한마디.
할머니, 할머니한테 한마디.
사진 찍는 거 얘기해.
얘기해.
이거 동영상.
할머니 생일 축하한다고 얘기해.
생일 축하 노래 불러.
시작.
오빠랑 같이 하면. 민준아. 할머니 생일 축하 노래는 한번 해봐.
카메라 이렇게 하는 거야.
녹화하는 거야, 영경아.
해봐.
영경이가 해. 영경이 혼자. 싫대.
자, 옆으로 서봐, 이제 이렇게.
민준이랑.
된 거 아니야? 아니, 가족들 사진 한번 찍어야지.
하나, 둘, 셋.
몇 학년이야?
3학년이야.
할머니 생신 축하합니다.
차렷!
거야.
차렷!
차렷!
절 시작!
할머니 생신 축하드립니다.
누가 이쁘게 하나 본다.
아니세요.
끼고 밀고 하는 거.
아들이 할래, 사위가 할래?
따르셨나요?
예.
자, 그러면 자, 잘 드시고. 자, 저희 장모님 이렇게 뭐 생신잔치에 이렇게 먼 데서까지 여기까지 이렇게 내방해 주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우리 저희 장모님 그 생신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두 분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십시오. 네. 자, 장모님 건강을 위하여!
그래요.
감사합니다.
엄마, 영희 씨께 한마디.
내가 금방 얘기했는데 못 들었어?
아예 한마디 한 번 더 해.
다시 한번 하래요. 우리 김영희 씨 동서. 우리 오래오래 건강하게 오래오래 예, 잘 살자고 건강하게.
예, 고마워요.
자기들끼리만 살면 돼?
잘 살면 돼. 그럼 우리만 잘 살면 돼.
영희 씨께 한마디.
네. 우리 집안에 오셔가지고 큰 집안이었죠. 식구도 많고 여러 가지 대소사가 엄청 많은데 그 일을 우리 재숙씨께서 무난하게 이렇게 잘 마치셔가지고 우리 집안도 화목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런 덕분에 오늘 또 이렇게 회갑을 맞이하시다 보니까 이렇게 그 후손들, 친척들, 동생, 형님들이 와서 축하를 해주시니까 더욱 오늘 회갑이 빛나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 재숙씨, 우리 가문에 오셔가지고 엄청 노력을 많이 하시고 애쓰셨습니다. 오늘 회갑 날을 맞이해가지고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 건배를 제의하겠습니다. 자, 우리 재숙씨 앞날에 무궁한 발전과 영광과 사랑, 행복을 위하여! 짠!
진짜
네.
숨어 있어.
순서가 딱, 응? 잡지 말라 그래놓고.
예.
아, 위장 순서 대장으로?
노선 파악해놓게 어디 어디서 뭐 하나.
처제, 처제.
나 결혼식 때. 우리 김영희 씨를 위하여!
그러니까
안 돼, 난 어디 가서 동아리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 호두 밭대기를 하나 사가지고 저장시켜.
네, 올해 깨끗하세요.
밭대기를 하나 사서 넘겨주기로 했어요.
야, 엄마 사랑해 한 번 더.
엄마 사랑해 한 번 더.
엄마 사랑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조명 너무 진짜 웃기는데?
내 젊은이들 천만 원 올려.
얼마나 행복하죠.
엄마만 해주면 아빠는 서운해. 야.
자, 성일아. 아니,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렸어. 성일아, 안 들렸어.
아니,
아니야, 안 들렸어.
멘트 한
뭐라고?
자, 우리.
엄마를
사랑해요.
꿀맛이겠다.
아, 짱이다.
아, 34년 만에 처음 해보네.
한 번 더 할까?
거기 20살 먹은 줄 알았더니 34년이야?
좀 있으면 이제 30대 중반으로 꺾어져요, 이제.
아, 모르지 말고.
아유, 큰일 났네, 이거.
미나가 제가 민다고 해서 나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야.
미정이 했어, 안 했어?
했어요.
했어?
네.
설탕 것 같아가지고 기억이 안 나오고. 야, 미정아.
아까 저 제일 처음 했는데 좀 전에.
미정이, 미정이가 확실히 마무리해라.
예, 여기로, 여기다 대고 얘기해.
미정아.
할머니 생일 축하해요 하고 얘기해봐.
할머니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해요.
사랑해요. 한번 해봐.